네, 여기는 수쿰빗 소이 17입니다. 이름은 소이 쌈반이라고 하는데요. 네, 소이 17이고요. 바로 우측에는 로빈산 백화점이 있고요. 웨스틴 그랑데 수쿰빗 호텔이 있습니다. 사실 수쿰빗 소이 17은 볼 것은 없고요. 입구는 로빈산 백화점입니다. 자, 여기 이용할 역은 당연히 아속역이고요. 아속역은 100m도 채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자, 수쿰빗 소이 17 건너편에는 쉐라톤 그랑데 수쿰빗 호텔이 있습니다. 자, 지금 지상철 수쿰빗 라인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소이 17을 촬영해 보겠습니다. 자, 수쿰빗 소이 17입니다. 자, 수쿰빗 소이 17은 로빈산 백화점 때문에 별게 없습니다. 그냥 골목이고요. 주택가입니다. 자, 이 골목은 포포인츠 바이 쉐라톤 후문이 위치하기도 합니다. 또한 수쿰빗 소이 17 끝에 가면은 수쿰빗 소이 19로 가는 골목이 있습니다. 더 키 호텔이 거기에 위치하죠. 예전에는 한국식당 한국관이 있었는데 지금은 운영을 안 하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헬스랜드 아속으로 이동하기가 좋습니다. 자, 일단 끝까지 한번 가본 다음에 제가 수쿰빗 소이 19로 가는 골목까지 안내해 보겠습니다. 자, 끝에는 이와 같이 주택가입니다. 별거 없죠. 네, 주택가고요. 안에는 멋진 집이 있습니다. 자, 수쿰빗 소이 17입니다. 자, 수쿰빗 소이 17에서 19로 가는 연결 통로가 있는데요. 이곳에는 아이체크인이라는 삼성급 호텔이 위치합니다. 아이체크인 수쿰빗 19죠. 자, 그리고 이 골목에는 일본인들이 찾다 보니까 일본인 상대로 하는 일식당이 있습니다. 자, 여기도 수쿰빗 소이 17과 연결되는 곳인데요. 그냥 주택가입니다. 자, 근데 아마란스 스파라고 한글로도 되어 있네요. 한국인들이 좀 오는 것 같습니다. 자, 아이체크인 수쿰빗 19가 골목 끝에 위치합니다.
자, 지금 더키 방콕 호텔이 앞에 있고요. 네, 앞에 골목은 수쿰빗 소이 19입니다. 네, 앞에 보이는 골목은 수쿰빗 소이 19 골목입니다. 그래서 수쿰빗 소이 17과 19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더키 방콕은, 오호. 더키 방콕은, 여기도 문 닫았네. 문 닫진 않았습니다. 영업합니다. 위치가 좋아서. 방은 큰데 냄새가 조금 나죠? 자, 수쿰빗 소이 17이고요. 이곳에는 방을 렌탈을 전문으로 하는 콘도가 하나 안쪽에 있습니다. 한 달, 두 달 이렇게 숙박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장기 렌탈 해주는 콘도가 하나 있습니다. 아속역에서도 보면 간판이 걸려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쿰빗 소이 17 촬영을 했습니다. 마치겠습니다.